세종시 청소년의 꿈과 끼 그리고 열정을 소개합니다. 세종시 대표 엄마가 전하는 우리 학교 스타 발굴 프로젝트 고스타티비 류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도담초 2학년 최시우입니다. 형아를 따라서 야구 연습장에 가봤는데 야구공 느낌이 너무 좋아서 야구를 시작하게 됐어요. 한화이글스 이성계 선수를 닮고 싶어요. 작년에 야구 시합을 나가서 우승해서 금메달을 받았어요. 야구는 나에게 삶이다. 아빠, 경기장도 많이 가주고 훈련도 많이 시켜줘서 고맙습니다. 훌륭한 야구선수가 돼서 보답할 테니 야구 장비 많이 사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세종 엔젤스 유소년 야구단 남재우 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우가 6살 때 봤어요. 저희가 처음 야구단을 3년 전에 만들었는데 처음에 형이 2학년이었었고 당시에 그다음에 시우는 6살이었습니다. 근데 시우가 형 따라 같이 왔다가 처음에는 형 하는 거 보고 본인이 더 야구에 푹 빠져서 지금은 야구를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최시우는 팀 내에서 지금 현재 투수하고 그다음에 내야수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루수하고 3루수를 같이 하고 있는데 2학년임에도 불구하고 전국대회에서 경험도 많고 저학년 리그에서 이제 우승한 경험이 있는데 우승할 때도 무실점 투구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장래가 촉망된 학생입니다. 최시우한테 하고 싶은 말은 지금처럼 변함없이 밝고 건강하고 인성이 올바른 선수로서 성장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시우의 꿈이 나중에 매우 유능한 야구 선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국위선양을 할 수 있는 최시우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야구에 대한 열정이 가득한 최시우 어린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최시우 어린이를 저희 고스타티비에서도 응원하겠습니다. 세종시 청소년의 꿈과 끼 그리고 열정을 다 소개해드릴 때까지 저희 고스타티비는 계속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최시우 화이팅!